まずはステージを決めていきます。
자, 왔습니다.
さあ、使用キャラクターは誰を選ぶのか。
때가 왔어요. 다이나믹 류! 네, 그때 이제 그 뭐냐 다이나믹 기술 해설에 대한 게 없어갖고, 네, 얼타는 중이었고요. 얼떨떨했고, 보죠. 컴8 선생님이다. 컴8 류 대 류 한번 좀 붙어보는, 네, 영상입니다.
開き、戦場へと両者が旅立つ。
예, 어드밴티지는 둘 다 없고요.
なんとミラーマッチ、互いにやりにくいが負けたくない。
실황은 아루상으로 했습니다. 방금 보셨겠지만 1피, 2피 등장할 때 캐릭터 대사가 달라요. 그거 참 마음에 듭니다.
試合開始。実況解説は R でお送りいたします。飛びをガードして、
제가 빨간 류, 파란 류는 CPU.
この投げは息が合っている。シンクロしている。
예, 벌써부터 지금 드라이브 러쉬를 이용한 콤보를 열심히 쓰고 있죠?
狙いは よし。次はいける。目まぐるしく画面端が入れ替わる。手を出し合った両者、ここからどう動く。プレイヤーゲージを使っ て倒しきりのルー トは見えてい たか。
깔끔한 딜 계산. 아, 여기서 슈퍼아츠를 쓰면 죽는다. 이것이 CPU다.
気にしなくていい。まだ挨拶が終わったようなものだ。まずは距離を取るバックステップ。 ラウンド 的に思考は 積み重なる。
근데 밑에 자막 뜨는 게 꽤 재밌지 않습니까? 이거 싱글 할 때.
次をどうする。
아, 아니지. 이거 온라인 할 때도 될 거니까.
値千金の入れ替えとなって、これはしゃあない。危険な距離での殴り合い が続 く。
좀 즐길 만한 요소가 더 늘어나는 기분이에요.
この飛びはガードダブル、受け止めつつ攻撃する。
자, 드라이브 임팩트를 맞췄으나 콤보가 이렇게 간단하게 들어갔고요.
そう、その強気。ここで新派衝撃。 SA レベル2を選択。おっと、これも抜けている。
이게 CPU가 근접했을 때는 약간 잡기를 많이 쓰는 것 같더라고요.
追い詰められ、欲 望の大 爆まだワンチャン。コンボをしっかり決め てKO ま で。
그래서 잡기 풀기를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요.
お 見事。内容は悪くなかった。
틈 한 번만 보여주면 방금 보셨던 것과 같이 콤보가 억수같이 퍼붓기 때문에
次 は噛み合わせていこう。次はどん な試合展開になるのか、どんなドラマが生まれるのか。
가드를 잘하는 게 중요하다.
序盤からどっしりと相手の動きを見定めて いる。
어쩌면 막 누르지 말라고 이제 알려주는 캡콤의 배려가 아니었을까, 예, 하는 좀 대목이었던 것 같습니다.
球で 様子を見るか。さ あ、投げが入って、ここからう まく踏み 込んでいく。
지금 방금 보셨죠? 저게 저런 상황에서 잡기가 많이 나와요.
プレイヤーは相手を壁に押し付 け る。
저 CPU가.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일찍 잡아서 잡기가 됐고요.
さあ、ここは飛び道具でプレッシャーをかけて いく。
저거리 뭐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짬이 있는 그 분들께서는 좀 익숙한 저거리에서의 난투가 CPU가 대응하기 어렵더라.
詰め てからの球打ちでプレッシャーをかける。
그러니까 CPU가 저런 거리를 좀
投げを 試みるが空を切る。次は 両者の投げが噛み合うと、このように投げ抜け状になる。
더 압박을 할 수 있겠더라. 네, 그렇습니다.
弾で 様子を見るか。
아니면 완전히 멀리서 장풍만 그냥 쏴 제끼거나요.
飛び道具はリスクは高いが、飛ばれなければ最強の地上技となる。試合は折り返し地点。そろそろ調子を上げ、ここで SA、火力 を上げ る。
네, 저기서 아 콤보가 되나 싶어서 날려봤는데 진공파동권이 혼자서 지나가게 됐고요.
プレイヤー1、ドライブゲージが空になるのはまずい。ど うするこの状況。
예, 드라이브 게이지가 없습니다.
中央でのせめぎ合いが続いている。
오버드라이브기나 이제 임팩트를 막 쓰다가는 저처럼 이제 게이지가 없습니다.
で、プレッ シャーをここはゲージを使って SA 選択。まとまっ たダメージが欲しいか。
희망이 보인다 했었죠. 하지만 대공이다.
このまま一気に倒しきることが、ここは SA を選択。この判断がどういう結末を生むか。プレイヤー1、ドライブゲージが尽きてしまったが、攻めのドライブラッシュ。試合は KO。さあ次も今の調子でいこうか。チャージしている。どちらかが仕掛けていくのか。飛び道具でペースを変えていくか。相手が地上にいる時だけ球を打つ。この球打ちには年季が感じられる。SA ゲージを貯めて、そう、それ、そ の強気。
자, 그래서 이제 저는 원거리에서 장풍을 쏘고 점프 최대한 안 뛰고 싸우는 방법을 선택을 했습니다.
距離を離して一息。さっきの流れ を持ち越し てそのままいけ。
자리 때문에 어쩔 수 없었고
プレイヤー1、ドライブゲージが空になるのはまずい。どうするこの 状況。
나기보다는 사실 그냥 버튼을 누른 거예요.
こ こからど う 動く。
누르다 보니 나간 거고.
さあ、互いの狙いは互いに 見えているか。
그 슈퍼하츠 게이지가 있으면은 아무래도 진공파동권으로 데미지를 주기가 수월하기 때문에 그거를 많이 노리고 싶었어요.
一瞬で画面端までと真空波動拳。来るか。投げでフィニッシュ。見事に卓を通 した。
깔끔하죠? 예, 깔끔하게 데미지를 넣는 CPU입니다.
できなかったことよりもできたことに自信を持っていこう。やる気満々の開幕。
자, 지금 <laughs> 뭐냐, 대쉬를 하자마자 저기 하단으로 공격하는 저런 패턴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CPU가.
球さあ大お見事。
<clears throat> 아마 실전에서도 저거는 좀 이제 기습적으로 나오는 패턴에 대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SA ゲージ狙いは良かった。まだい ける。中足。
아니면은 내가 저런 걸 이렇게 써서 상대의 허를 좀 찔러볼 수 있다던가요.
こ こ からは真空波動を回し て乗ってきた。
자, 체력이 일단 많아요.
通さない。この一撃は
많으니까 가드를 잘하면서.
それ、この距離は危な い。
자, CA 게이지가 남았어.
針穴を探す。
SA 게이지.
ドライブラッシュで勝負をかける。ここで画面 端重圧がかかる。
희망이 보인다. 희망이 보인다.
前に出るか。下がってもいいぞ。対空、端からは出さない。今は悪くなかった。
아, 벽광인데 죽나?
さあ第5からゲージ差はある。体力はもうない。うわー、さあ壁際の攻防が始まる。
으아!
残りのドライブゲージも悲鳴を上げている。
안전하게, 안전하게, 안전하게!
真空波動。
진공파동권 대공으로 게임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プレイヤー1、最後 まで目が離せないギリギリの試合だったが、見事勝利を。
다이나믹으로 컴8 센세의 우승!
もぎ取った。
예, 컴8 센세 잡다. 다이나믹도 가능하다. 안 되지 않는다. 네, 이렇습니다. 여기서 예, 영상을 끊었죠. <laughs> 그렇습니다. 됐어. 한 번 이겼으면 됐어. 예, 이래서 다이나믹과 이제 컴8 센세 좀 싸우는 거 같이 보셨습니다. 네, 이거 찍으려고 왔어요. 영상 끝. <laughs> 예, 다음 또 데모나 그 다른 작업사항에 좀 진척이 생기면은 또 다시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